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같은 꼰대가 사기 당하기 쉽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강일기입니다. 최근에 아주 핫한 드라마죠. 서울 자가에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. 한 가정의 가장이 왜 점점 꼰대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, 왜 낙오자가 되어가는지를 아주 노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드라마입니다. 최근에 김부장은요, 25년 근무한 대기업을 퇴직하고 3억에도 팔리지 않는 상가를 무려 10억 5천에, 그것도 퇴직금 5억이랑 신용대출 5억 5천 다 끌어들여서 영끌로 상가 투자 사기를 당하게 됩니다. 이 사실을 안 가족들은 절망에 휩싸이고 아내는 결국에 집을 팔기로 마음을 먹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김 부장은요, 정말 열심히 산 사람이고 25년 동안 밖에서 수없이 많은 전쟁을 치러온 우리나라의 수없이 많은 아버지 같은 사람입니다. 그는 결코 게으른 사람이 아니라 정말 치열하게 살아온 사람이라는 겁니다. 많은 사회생활을 겪어보고 세상 물정 다 겪어봤다는 사람이 대체 왜 사기를 당하는 걸까요? 드라마이지만 사실 현실에서도 자기 전재산을 사기당하는 사람은 한둘이 아니고요. 여전히 집 밖을 나가면 사기꾼이 판을 칩니다. 사기를 당하는 사람들의 대부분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? 나는 절대 당하지 않는다는 그 오만함입니다. 그래, 이 정도면은 열심히 잘 알아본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. 회사 생활을 오래 해봤다고 결코 세상 볼 줄 아는 능력이 커진 건 아닙니다. 인생을 살다 보면요, 내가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할 줄 아는 것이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. 함부로 모르는 거 아는 척 했다가 피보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. 퇴직하고 나서도 남들한테 잘 먹고 잘 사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겠죠. 하지만 그 어리석음이 이렇게 수없이 많은 김부장들을 사기당하게 만드는 겁니다. 단순하게 생각해 봅시다. 물건을 파는 사람이 그 물건이 당연히 좋다고 하지 그걸 나쁘다고 과연 얘기할까요? 상가뿐만이 아닙니다. 모든 이상한 사기들이 엄청 많잖아요. 플랫폼 사기, 다단계 사기, 코인 사기, 사기치는 사람 무지하게 많아요. 자, 인간이 사기를 당하는 이유는요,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다수가 오만함 때문이에요. 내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착각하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날수록 겸손함이라는 건 남을 위한 게 아니라 세상 수없이 많은 사기꾼들로부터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능력입니다. 제가 아는 사람도 아내가 상가 투자를 잘못하는 바람에 그것만 팔려도 소원이 없겠다면서 몇 번 낙심한 분이 있어요. 결코 드라마에서만 투자 사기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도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시고 모든 것을 의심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는 거는 함부로 손대지 않아야 합니다. 탐욕과 유혹으로부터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자는 뜻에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일확천금 그런 거 없습니다. 부자가 된 사람 중에 게으른 사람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강일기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